카이사가 아트 상대로 승률이 사십사 퍼센트네요.
지켜야만 해. 내 말을 들어. 너희는 살 길이니까.
<laughs> 니달리 반갈. 이 자식이
이 피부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냥하지.
아디오. <laughs> 아! 너무 부끄럽고요.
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. 보고 배우도록.
애매하죠?
나 여기 있는데.
이렇게 맞는 거 괜찮아요. 이러면 이 스킬 없는 동안 견제가 되는 거라 피 교환하는 의미가 있지. <clears throat> 방패 빼주고
공포에 떨어라.
잘 가고.
퍼스트 블러드.
반갈 당한 거 브랜드도 알아차렸겠죠? 알아차리고 아래쪽으로 갔거나 아니면 그냥 이번 턴에 top 오거나인데 top이, top 아니면 미드거든요?
사냥은 나쁘지
근데 제 생각엔 아마 미드 가지 않을까 싶은데 혹시 모르니까 라인을 밀게요 일단. 이건 포기 못하지.
난 더 강해지고
어, 맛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.
니달리, 아니 브랜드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냥 캠프 돌았나 보다.
더블 킬.
그죠? 아, 맞췄어야 됐는데.
내 차례다.
저러고 집 누르고 싶겠지? 라인 걸어둡시다. 알고 있어.
용서는 어려운 법. 하지만 강력한 것은 충분해.
블루 쪽 아니면은 레드 쪽 오는 건데 저였으면은 제 쪽 왔거든요. 다른 데가 bottom이 갱 가기가 좀 애매해서. 그리고 니달리랑 만라인 서고 싶지 않을 거거든. 지금까지 안 왔으면 안 오는 거예요. 아니면 바위까지 먹고 오거나.
내 영역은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.
음. 아이고.
거기 어서 덤비라고.
아깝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까비요, 까비요. 다 먹고 왔나 보다. 그죠? 씨에스 여덟 개 늘었으니까.
중
그죠? 씨에스 여덟 개 늘었으니까 작골이랑 바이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광활한 공허함 속에서 자랐지. 그런 데선 리더가 필요하진 않아.
노플 노플. 아, 이거 패시브 사라지는 걸 봤어야 되는데 아트 눌러가지고 못 본 게 좀 아쉽네.
우리는 싸워야만 해.
이걸 들어와? 이건 좀 혼나야겠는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이걸 왜 들어오냐?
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 법.
고맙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라? 어, 좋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맞는 거는 누누이 말하지만 괜찮다.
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.
왜 봤죠? 그죠? 들어오는 타이밍.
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.
탈론 오고 싶을 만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아름다운
탈론 아래로 갔나 보네? 아, 뭐야, 저 있구나.
지켜낼 거다.
어, 잠깐 놓쳤어, 맵. 아우, 한번 꺾었는데도 맞네요. 개길어, 그냥. 말도 안 되게 길어요. 까비. 반드시 맞춰야 된다는 거.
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. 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이
탈론 온다고? 빼기 싫은데?
난 여길 바꿀 수 있어.
<laughs> 나 못 빼, 이거. 좀만 기다릴까요? 미드라인 충분히 밀었으니까 좀만 더 기다렸다 먹을게요.
도처에 괴물이 깔렸군.
아, 더블유 취소됐어.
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아.
좋습니다.
처치했습니다.
하나 먹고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상성이 안 좋아, 상성이. 야, 연운 살까 그냥?
공원은 정해진 장소가 아니야. 그건 힘이라고.
아니다.
모든 생명을 먹어치우려는 힘.
뭔 연운이냐. 인파이팅 느낌으로 갑시다. 연운 살 거였으면 애초에 텔 들었어야지. 가는 중. 점멸 있어가지고 살거든요.
분노는 정말 쓸모없는 거야. 마치 계속 썩어 들어가는 상처처럼.
이게 안 맞아? 어? 음, 견제만 하자.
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여기에 왔다.
일단 때려놓긴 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이제 깨달았을까?
이거는 못 따라간다. W가 없어가지고.
내가 행할 수 없다는 걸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야, 아트록스 쿨간신 탔네? <laughs> 급했구나.
살고자 하는 의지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kill.
Bottom 좋고.
사랑을 주어왔지만 과일 때문에 남아야겠어.
너 궁 없잖아. 다 보였는데 밑에? 아유, 써야 되네. 아, 죽었다. 아, 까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풀 있는 거 알고 있었는데 혹시 안 쓰나 했거든요. <laughs> 그럴 리가 없구만. 쓸걸. 약간 안일했다 내가.
이러면 돈이 좀 애매한데.
공허에서 난 혼자였어. 이방인의 낙인을 찍혔어.
아니, 내 오원 뜯겼어요.
여기선 늘 나와 같은 사람들이 가득해.
따라라라라라라. 그래 그래 잘 가고.
자, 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당히 밀어넣고 집 갔다 옵시다. 저도
공허의 첫 번째 규칙.
이러고 집. 욕심부릴 타이밍이 아니다.
추스리고
스펠이 빠져가지고 세게 하기 좀 부담스럽죠. 이러고 Q 진화가 안 됐으니까 경계를 가버린다? 구인수 경계, 아, 크라켄 경계 구인수 이렇게 가야 되나?
여긴 공허의 소나귀에 잠식당하기에 너무 아름다운 곳이야.
아트텔이잖아요 이거. 난 몰라, 난 몰라, 난 몰라, 천번만 번. 오케이, top 밀어요.
제압되었습니다.
제압 아트록스? 괜찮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차라리 아트가 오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 죽지만 않았으면 좋겠다. 지는 사는 분위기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긴장을 늦추지 않고 먼저 공격한다.
내가 열심히 top 밀게 얘들아.
여기 마음에 드는데? 그냥 여기 남을까?
음, 대포 안 타겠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누구 왔니?
좋아, 우리가 해냈어.
에이, 설마 너 뭐 없지 않아? 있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망가.
적을
하하, 방어막 쓸걸. 까비.
더블 킬.
난 한 방에 죽을 줄 몰랐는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인파이팅 느낌으로 경계가, 경계까지 갑시다. 경계 구인수 이런 식으로 가면 될 듯. 살 것 같지? 힐 딱 까비. 피해주고. 아, 진 아주 <laughs> 얄밉게 잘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더블 킬.
아우, 진 <laughs> 아주 얄미워요 하는 게.
나
날더러 괴물이라고?
뭐야 뭐야.
발밑에서 꿈틀거리는 게 뭔지 감을 못 잡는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네. 아우 아우 잘 안되네.
돌아와서 마저 끝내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게임은 되게 유리한 것 같은데 좀 애매하다. 카이사가 제가 자주 안 하는 이유가 너무 느려요, 캐릭터가.
시원한 바람.
탑치고는 너무 전성기가 늦게 찾아와.
너, 내 세상에
사실 바루스는 곡궁만 나와도 전성기가 바로 시작이 되는데 카이사는 느낌이 좀 다르죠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피부는 생존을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본능으로 연마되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뒤에 탈론 올 텐데 그냥 밀게요. 쭉 빠지자. 탈론 어딨나?
아, 나무잖아. 정말 보고 싶었는데.
뭐 뭐야, 탈론 집 갔었어. 왠지 좀 빠지더라 브랜드가. 이러면 대충 씨에스 한 마흔 개, 쉰 개 차이 많이 벌려놨고요.
언젠간 나도 당장은 그냥 내가 필요해.
음, 위캠프 다 털렸구나. 유충 많이 못 먹은 게 좀 아쉽네.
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.
아, 유충 다 먹었구나. 그죠, 공허의 혹이잖아 이거는. 뭔 소리 하는 거야? 파이팅! 아트가 저랑 라인을 못 써가지고 내려가는 거라 레오나 안 와도
난 공허함에 둘러싸여 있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되는데 이거 도와줘.
하지만 결코 혼자가 아니었지. 기억이 늘 내 곁에 있었으니까.
적 더블 킬.
저런 거는 못 해준다, 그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카이사는 저런 거 못 도와주는 챔피언이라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냥 backdoor밖에 없음.
시야가 모든 걸 바꾸게 만들어.
지금 누가 가는지 보죠. 갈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번 내려갈 때마다 타워 하나씩.
이건 시작에 불과해.
어, 맛있다. 깔끔하구만. 레오나 아주 마음에 들어요.
난 멈추지 않아.
대충 아무데나 박아두자.
녀석들의 약점을 노려.
궁이 없어가지고. 아이고, 뭔가 좀 하기 애매하네. 여기 있을 수 있어서 내려갔네요.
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에 남아야겠어.
탈론 나한테 집착을 안 하는데? 고맙다. 사실 만만한 애가 저밖에 없어가지고 상대 입장에서는 이미 사일러스는 좀 잡기 무서운 입장이고, 그죠? 만만한 애가 저밖에 없어서 제 쪽 노리지 않을까 했었는데 그냥 아예 포기했나 보다. 아이고, 야, 대포를 포기해주면서 다음 귀환의 렌즈로 바꿔야겠다. 데미지 너무 미약한데요?
싸움 아니면 도박이야. 난 당신
끝나는 분위기지? 저 밀게요. 진짜 답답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싫어하지.
애매하구만. 아, 나 돈 먹고 싶었는데 돈이 애매해가지고.
힘, 정규,
애매한데요? 오케이, 나이스. 아, 레오나 잘한다.
전장의 지배자.
여기! 까비. 나 bottom 라인 먹어도 되나? 욕 먹는 거 도와줘야겠죠, 그래도? bottom으로 가면서. <laughs> 돈이 좀 애매해서. 어, 미안하다. bottom 갈게.
약점을 찾아.
레오나가 되게 잘해주네.
사냥은 다시 시작된다.
전혀 애매하지 않았잖아. 구인수 삼천이백 원인 줄. 제가 롤 초보라 사실 익숙하지가 않습니다. 이러고 조냐 하나 땡길 생각할까요?
분노는 버려라. 아무리 쓸모없으니.
보통 뭐가지 템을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괜찮아 보이는 건 사실 나보리 같은 거 괜찮아 보이는데? 아닌가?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. 그래 그래.
학살 중입니다.
이 맛이거든요.
아, 정말 보고 싶었는데. 어디 한번 접근해 보시지.
탈론 어딨지? Bottom 절대 안 가. 너 bottom 먹어라. 난 top 간다. 아 맞다. 나 렌즈 샀어야 됐는데 그죠?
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.
렌즈 돌려다오.
기회는 있지 않고
이거 시간 충분하겠다. 죽었냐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피부는 생존하는 법을 가르쳐줬지. 이제 살아가는 법을 보여주겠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공이 없어가지고 좀 애매한데. 야 이걸 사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사면 안 되지. 너무하잖아 그거는.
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.
한타 가기 좀 애매하네요. 사 대 삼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,
아유 까비. 물리면 안 됐는데. 여기서 오른쪽으로 갔으면 진짜 쌉고수 인정인데 아쉽게 됐습니다.
전설의 아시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마무리 떴네?
마무리.
아 그냥 딜템 갈래. 아, 그냥 더블유 진화할까? 이게 하면은 진화 되나요? 됐다.
공허는 죽음에 이르는 수천 가지의 길을 보여주지. 살 길은 하나뿐이야. 그들과 똑같아지는 것.
전판에도 그랬지만 <laughs> 그래서 팀 탓, 팀 탓하게 되는데 그 저 미드 친구가
어려서는 어둠 속에 불타는 것이 두려웠지.
사실 뭐 안 해도 됨. 뭐 안 했으면 좋겠음.
이젠 그 암흑이 나를 지켜줘.
다른 데서 굴리는 게 더 빨라서 가만히 있는 게 맞아요. 뭐 하려다가 계속 잘리니까 그럴 땐 안 하는, 안 하는 게 맞지. bottom이나 밀자. 이렇게 턴 바, 이렇게 턴 빼는 건 괜찮은데, 그러니까 죽을,
야수에게 먹이를 주는 먹이가 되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더라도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좀 끌면서 죽으면 괜찮은데 아까는 너무 그냥 느닷없이 폭사해버리니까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내 마음은 더 많은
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우 아파.
이만하면 알아들었겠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턴을 그 이도에서 뺀 게 아니잖아. W가 안 맞았네요. 이발 터트리고 타워 밀자.
우리 모두의 발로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 해독제가 바로 나야.
톡톡. 이거는 타워 밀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니언 많으면 싸우기가 좀 애매해. 죽었냐? 살았다. 점멸 세 개인데 이거는?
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 무모한 사실이야.
아, 탈론한테 쓸걸. 멍청했다, 그죠? 난 아닌 것 같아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음. 맵을 아예 안 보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끝났나? 이지 때문에 안 끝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피부가 근질거린다.
끝나려나? 좀 애매한데요?
바늘로 찌르듯 사냥을 할 시간이군.
top 밀어볼까? 항상 말하지만 미니언 많으면 싸우기가 좀 애매해서. 이게 내가 맞네. 좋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운 좋은 녀석이야.
남은
지지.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 그래도 착하다, 그죠? 이런 친구들 싫지 않아요.